장구를 울려라, 북을 울려라, 징징 꽹과리를 울려라. 동트는 동해바다 세상을 깔고 저마다의 악기를 울려라. 자, 에헤야 좋다 따라하세요. 에헤야 좋다, 에헤야 좋구나, 너랑 나랑 합을 맞추며. 자, 한 번 더. 에헤야 좋다, 얼씨구 좋구나, 어우러져 살아야 한다. 여북에 한번 같아 하는 세상에 욕심이란 던져버리게. 좋다. 자, 다 같이 손 올려서 흔들어주세요. 장구를 울려라, 북을 울려라, 징징 꽹과리를 울려라. 저마다 가슴 속에 서름을 털고 신명나게 놀아나보자. 다 같이 에헤야 좋다, 에헤야 좋다, 얼씨구 좋구나, 너랑 나랑 합을 맞추며. 자, 한 번 더 같이 불러요. 에헤야 좋다, 얼씨구 좋구나, 어우러져 살아야 한다. 여북에 한번 같아 가는 세상에 욕심이란 던져버리게, 저 바다에 던져버리게. 순향이 맞아요. 예. 다시 한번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장군면 평기리의 딸 순향이여요. 아유, 건강히 잘 보내셨어요? 고맙습니다. 제가 지금 저기 멀리서 3시간 동안 진행을 보고 160km로 달려서 이곳에 왔습니다. 우리 고향의 언니, 오빠, 어머님, 아버님을 만나러 왔는데 순향이 마음에 들어요?
기분 좋으세요? 자, 그러면 장군면을 사랑하시는 분들 함성! 아니 근데 저기 뒤에 계신 분들 장군면 아니에요? 다시 한번 장군면을 사랑한다 함성! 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순향이 노래 제목이 무엇인지 아실 건데 제 노래는 5글자 사랑합니다가 있어요. 우와, 선물 어디 있어? 선물. 제목 맞추면 나 선물 주려고 그랬는데 제 노래 제목이 사랑합니다예요. 아유, 오빠 여전히 똑같네. 예, 알겠어 오빠. 기다려봐. 신나는 노래 내가 해주고 오늘 밤새도록 하려고 내가 20곡 준비해왔어. 내가 20곡을. 걱정하지 말아요. 아유, 고맙습니다. 우리 오빠들 감사합니다. 자, 그래도 제 노래가 있으니까 사랑합니다 한 곡 전해드리고 메들리 이어서 가보도록 할 텐데, 사랑합니다 여러분, 머리로 사랑합니다.